주야.
응?
내 낚시 간디.
응?
낚시 간다고.
<laughs> 그럼 우리 회 먹을 수 있어?
당연하지.
아닌 것 같은데.
내가 방법을 알고 있다니까?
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진짜 알고 있다니까? 기다리고 있으니.
진짜 기다릴게.
안녕.
벵에돔 기다릴게. 기다릴게, 기다릴게. 벵에돔 기다릴게.
시청자들 반갑습니다. 갯바위콜롬버스입니다. 자, 앞에 상황극 보셨던 것처럼 저랑 비슷하신 분들 많지 않습니까? 그죠? 집에서 마누라가 싹 기다리고 있고 회를 싹 기다리고 있고, 그래서 오늘 제가 진행해볼 낚시는 확률을 높이는 법. 이제 벵에돔 시즌이 왔다 딱 해도 될 시기 아닙니까? 그죠? 일단 횟거리 정도는 무조건 잡는 방법, 그 주제로 오늘 하나하나 풀어나가 보겠습니다. 시청자들 일단 낚시방 갑시다. 시청자들 고고! 자, 시청자들 요 낚시방 도착했습니다. 딱 낚시방 도착했으면 이제 밑밥통 딱 들고 밑밥 말로 가야겠죠.
안녕하십니까, 여러분들. 여왕이 머리 자식 용자입니다.
새싹 친구가 밑밥통 들고 딱 가줍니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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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친구 있으니까 이리 좋다. 형, 홍게비 있어요.
예.
이게 홍게비 있고, 홍게비 무조건 사야지. 형, 홍게비 두 통 좀 담아주세요. 홍게비 한 두 통은 있어야겠더라고.
또 가기 전부터 또.
아, 진짜로. 나 오늘 고기 많이 잡을 거라 두 통 있어야 돼. 자, 시청자들, 요즘에 이제 벵에돔 가실 때는 무조건 홍게비는 무조건 들고 가야 됩니다. 크릴도 들고 가보고 빵가루 미끼도 들고 가보고 많이 챙겨가야 돼. 어떤 게 물지 모르니까. 그죠? 밑밥 말고 또 세 번째로 풀어갈 숙제가 있으니까 또 가봅시다. Go go! 시청자들, 요 선수에 도착했거든. 요 선수에 도착해가지고 해야 될 게 있어. 선생님, 내 오늘 수심 낮은 그 여밭에 내려주세요. 여밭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오케이. 요 이유는 제가 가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. 시청자들 가서 뵙겠습니다. 안녕. 야따 좋다 좋아. 자, 시청자들, 이제 모든 과정을 하나하나 거쳐가지고 갯바위에 싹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부터 딱 채비 세팅 딱 해가지고 이제 왜 이 과정을 거치고 왜 이 포인트에 왔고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면서 고기를 한 마리 한 마리 잡으면서 또 우리 대화를 한번 싹 이어나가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들 바로 가겠습니다. Go go! 항상 이 중요한 뜰채, 시청자들. 자, 모든 세팅을 끝낸 갯바위콜롬버스입니다. 뜰채 싹 세팅하고 낚싯대 싹 세팅했습니다, 시청자들. 그런데 왜 제가 이 손에 낚싯대를 또 안 들고 있냐 할 게 있지 않습니까?
우리 낚시방에서 이제 크릴, 빵가루, 집어제 이렇게 해가지고
배합만 해야지 않습니까? 그죠?
요 벵에돔 밑밥의 점도 조절은 또 요 현장 와서 해야 되니까, 그죠, 시장들?
그래서 요 점도 조절을 싹 하고 낚시를 하려고 지금 손에는 낚싯대가 없습니다, 시청자들. 자, 물을 딱 이 정도 딱 부어가지고 싹싹 점도 조절을 현장에서 싹 사. 우선 한 앞쪽, 요 앞쪽으로 반통만 점도 조절 딱 해놓고 뒤쪽은 약간 마른 상태로 놔뒀다가 앞으로 옮기면서 낚시를 딱딱 하는 거죠, 시안들. 좋다이.
기계로 이렇게 딱 말아가지고 물만 부어가지고 점도 조절을 여기서 하면은 엄청나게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
오늘의 미끼는 요 크릴, 우리 중요한 홍게비 친구 요 빵가루 미끼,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만들어 쓸 수 있는 요 여분의 빵가루 및 빵가루 미끼 딱 준비했습니다. 자, 오늘도 이 첫 시작은 금개비 친구로 시작을 하겠습니다, 시안들. 우리 잡어 친구들이 있나 없나 한번 봐주고, 일단 피는 뭐 그런 자리돔이나 그런 잡어는 오늘은 없습니다. 금개비 친구야, 오늘도 잘 부탁한다 친구야. 친구야, 베개도 없나? 오케이. 동조 한번 탁 시켜주고, 오늘은 제가 선생님한테 여밭을 내려달라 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이유가 딱 있어. 여기가 수심이 한 6m 정도밖에 안 되거든, 시안들. 목줄만 정렬이 돼도 벵에돔 입질층까지 싹 미끼가 갈 수 있다 이거죠, 시안들. 낚시가 조금 더 편하고 쉽다 이거죠. 그리고 이 수심 낮은 여밭의 엄청난 장점이 뭐냐, 저 보면은 시안들 해가 뜨고 있잖아. 해가 떴을 때 이 수심이 얕기 때문에 수온이 빨리 올라. 수온이 빨리 오르면 이 벵에돔들이 활성도가 빨리 좋아질 거 아닙니까? 그죠? 벵에돔들이 활성도가 좋아지면은 제가 마리수를 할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요렇게 싹 작전을 딱 쓴 겁니다, 시안들. 똑똑하죠? 이 첫 캐스팅에 벵에돔만 딱 물어주면 딱인데, 그럼 바로 딱 채비 설명 싹 하면 환상적인 전개인데 또 뜻대로 안 되겠죠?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흑기사 최고야. 일찍 출근 한번 해보자 친구야. 이 바닥이 내려갔는데 지금 시안들 찌 밑에 조수고무가 안 보이거든요. 그러면은 내 바늘이 바닥까지 내려간 기라. 왜? 수심이 6m 밖에 안 되니까. 자, 아직 출근 안 한 것 같으니까 싹 한번 올려보고, 우리 금개비 친구가 잘 살아 있습니다. 그리고 시안들 내 잡고 나서 설명해 드리려 했는데, 이렇게 채비 싹! 요 채비 보시면은 요 제로찌에 요 조수고무가 딱 특이하게 달려있죠. 요 빼면은 제가 한 2년 전에 이제 전면 특허했던 우리 막 인싸들만 쓰는 막 그런 친구들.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요 밑에 쿠션을 딱 빼가지고 목줄지만 탁 끼워가지고 바로 딱 쓸 수 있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벵에돔이 폈을 때 또 이렇게 채비하고 막 목줄지 끼우려고 막 하고 하면은 이 벵에돔이 그 사이에 또 어디 갈 수도 있다고. 이 목줄지 채비를 엄청나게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특급 채비까지 오늘 딱 꺼냈습니다. 오늘 박한이 모자랄 수도 있다 이거죠, 시안들. 아직까지는 못 잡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잡아볼게요, 시안들. 자, 벵에돔 없나 최고야. 자, 밑밥을 먼저 딱 뿌려놓고 저 위에다가 내 채비를 싹. 좋다이. 일단은 처음에는 멀리 공략을 하지 않고 요 가까이 요 앞에부터 싹 공략을 하다가 여기가 조금 쎄하다 하면은 멀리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, 시안들. 요 앞까지 쭉 여바시라 했으니까 좋다이. 아, 이 해가 정면에 있으니까 좀 아야하네. 벵에돔 없나 최고야. 하이 포인트가 느낌이 참 좋은데 뭐 잡은 친구도 없고. 시원하게 한번 가보자 친구야. 얘 물고 있으면 곤란하다 이 친구야. 반갑다 친구야. 안녕. 아, 우리 나쁜 친구가 물고 있네. 친구야, 크릴에 벵에도 없나? 아, 이렇게 엄청난 동조가 되고 있는데 왜 안 물지? 이 자리도 없나 친구야. 자, 시험들 입질 옵니다. 입질. 드디어 입질. 따사 따사 이 뱅이다. 따사 시험들 벵에돔 왔습니다. 벵에돔. 역시 이 햇빛이 싹 대파주니까 시험들 따사 벵에돔 왔죠. 이 벵에돔. 우리 착한 친구 반갑다 친구야. 좀 들어가 있으라 이 친구야. 반갑다 친구야.
시험들 크릴에 반응이 좋네. 크릴에 좋다이. 자, 우리 크릴 치고 갑니다이. 시험들 한 네 번째 캐스팅인가. 네 번 만에 벵에돔이. 야, 고맙다 친구야. 말이 수 없나. 이런 시간에 벵에돔 왔다이. 시험들 이렇게 딱 되면 그죠? 아까부터 숙제를 싹싹 풀어보자 한 게 적중한 거 아닙니까? 그죠? 좋다이. 지심도 살아있다이. 한 마리 더 올 것 같은데. 왔습니다. 시간 또 왔습니다. 쭉 가보자 친구야. 2단 입질을 하네 우리 친구들이. 컨디션이 안 좋은가 보네. 간다 간다이. 간다 간다. 아, 시간대. 오케이. 찌 친구가 옆으로 쫙 빠졌거든 시간대. 이마들이 좀 떴네. 목줄지 바로 끼웁시다. 자, 요럴 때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우리 엄청난 채비 있죠? 자, 이렇게 밑에 고무만 딱 빼가지고 목줄지 친구를 사. 엄청 빠르죠? 딱 그 다음에 우리 크릴 친구를 싹 끼워주는 거죠. 확실히 떠있어. 수중 쿠션이 샥 옆으로 갔거든. 상층에서 입질을 했다 이거죠. 그럼 목줄지 끼우면은 더 빨리빨리 잡을 수 있겠죠. 좋다잉. 간다 간다잉. 자, 이제부터는 딱 목줄지만 보면 되겠죠. 가자 친구야. 이게 재밌다. 자, 목줄지 딱 정렬됐습니다. 스탠바이. 가자 친구야. 아, 우리 친구 먹고 갔네. 금개비 친구야. 실력 발휘 한번 해보자 친구야. 오케이. 좋다잉. 자, 시험들 금개비 친구 반응 보여주고 있습니다. 스물스물. 저도 팍 들어가던데, 팍 들어가던데. 아, 올라왔다. 뭐 물고 있는데? 친구, 뭐 물고 있노 친구야? 야, 벵에돔 친구야, 니 왜 물고 있노? 지도 안 들고 가고. 반갑다 친구야. 아사. 사람들 벵에돔 또 잡았습니다. 가만 물고 있네. 좋다잉. 들어가 있어 친구가. 좋다잉. 사람들 뭐 계속 뭅니다. 이게 오늘 재밌다. 사람들 요 오른쪽에 싹 보면 요 수중여 있지 않습니까? 저기서 다 무네. 저기서. 자, 수중여 벵에돔 친구 찾으러 가겠습니다. 찾아가는 서비스 좋다. 친구야, 한 마리 더 가자 친구야. 오케이. 자, 수중여에 잘 들어갔습니다 시안들. 한 마리 더 보여드릴게요 시안들. 텐션 오른다. 재밌고. 저런 친구들은 마리수로 들어와 있을 낀데 두 마리가 끝이 아닐 낀데. 하, 연타 없나 친구야? 연타 한번 가자 친구야. 하, 연타가 있었는데 갑자기 아야해졌네. 사람들 이제 해가 머리 위로 떴습니다. 엄청나게 더워졌다는 거죠. 의상 좀 바꾸고 오겠습니다. 많이 참았다, 많이 참았어. 사람들, 아, 또 카메라 껐을 때 또, 자, 카메라 끄고 바지 딱 갈아입고 첫 캐스팅 딱 했는데 따사. 사람들, 벵에돔 또 왔습니다. 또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벵에돔 세 마리 딱 했으면 그죠 사람들, 이미 딱 타자간 거 아닙니까 우리? 그죠? 가시라 최고야. 우리 금개비 친구한테 반응을 엄청나게 해주고 있습니다. 우리 착한 친구들이 동물성 미끼에 반응하는 그런 날이다 이거죠. 자, 한 번 더 가봅시다. 최고야. 벵에돔 없나?
이 포인트 자체가 조류가 지금 오른쪽으로 싹 가고 있거든요, 시장들. 조류 태워가지고 싹 보내니까 쫙 들어가고 쫙 들어가고 이래 하고 있습니다. 침체기가 있었다가 다시 얘들이 활성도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. 우리 햇님이 수온을 엄청나게 이제 데워주고 있다 이거죠. 좋다, 재밌다. 야, 근데 오늘 진짜 낚시가 재밌는 게 뭐냐면은 잡어의 공격을 받지 않고 물면 거진다, 벵에돔이라. 이게 초반 시즌의 매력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친구야, 한 마리만 딱 들어가자, 친구야. 역시 물고기는 그죠, 이 복장이 중요한 것 같아. 여름은 여름답게 입어줘야 이 물고기들도 딱 알아보고 입질을 팍팍 해주고. 반바지 갈아입자마자 바로 입질하거든, 시장들. 일리 있다, 일리 있어. 좋다. 입질 수심층은 오늘도 바닥입니다. 5m, 6m권 딱 내려가야 입질합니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아, 잘 되고 있었는데 시장들 나쁜 친구들이 왔네. 참 입이 방정이다, 입이 방정이라. 아, 이 친구도 없다고 좋아했더만. 시장들 이거 보이시죠? 출근했습니다, 우리 친구들. 큰일 났다. 에헤, 우리 친구도 신이 났네, 신이 났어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휴식, 휴식. 시장들, 이 나쁜 친구 왔을 때는 이 당 충전도 좀 하고, 그래야 이제 에너지를 딱 모아가지고 우리 나쁜 친구도 없을 때 또 벵에돔 잡을 거 아닙니까? 그죠?
기다릴게, 기다릴게, 벵에돔 기다릴게.
자, 이제 먹었으니까 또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, 시장들. 야, 오늘 이러다가 타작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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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자, 시장들 자리가 좀 옮겨졌죠? 친구야, 벵에돔 없나? 아, 우리 흑기사 친구들 두어 마리만 더 나오면은 딱 되는데 나는. 자, 시장들 찌 들어갑니다. 오랜만에 아, 나왔다. 다시 들어갑니다. 자, 나쁜 친구들 빠지고 첫 캐스팅 실패. 금개비 친구를 누가 건드리는데. 하, 어떤 나쁜 친구지? 친구야, 부탁한다, 친구야. 가보자, 친구야. 벵에돔 없나? 자, 시장들 입질 친구, 오랜만에 입질 친구 가자, 친구야. 아픈데. 아까 잘 걸리더만 왜 안 걸리노, 친구야? 우리 금개비 친구만 들고 가고 자꾸. 친구야, 한 두 마리만 더 해보자, 친구야. 자, 시장들 찌 또 돌아갑니다. 4 쫙, 쫙. 야, 그래도 시장들 조금 착한 친구, 자리돔 친구. 자리돔 있으면 벵에돔 있다 아닙니까? 그죠? 희망을 가질 수 있다 이거지. 우리 벵에돔 친구 좀 불러도 안녕, 친구야. 벵에돔 친구 물자. 이제 밑밥 동조 좋다. 이야, 진짜 저렇게 환상적으로 동조가 되는데 왜 안 무는 거지? 아, 우리 마누라, 아씨, 회 먹고 싶다 했는데.
기다릴게, 기다릴게, 벵에돔 기다릴게.
와, 시장들, 뭐 카메라만 끄면 벵에돔이 올라온다. 와, 빠르게 카메라 다시 켜겠습니다. 골치 아프다, 골치 아파. 다시 카메라 켰습니다. 와, 이 옷 갈아입고 살짝 한번 던져봤는데 바로 물어보네, 우리 벵에돔 친구가. 하, 진짜. 자, 이제 철수 시간이 한 1시간 반 이래 남았거든. 캐스팅부터 밑밥에 랜딩까지 다시 싹 보여드리겠습니다. 벵에돔 없나? 좀 켜져 있을 때 물자, 친구야. 지금 조류가 엄청 빨라졌습니다, 시장들. 날물이 시작되니까 조류가 엄청 빨라졌어. 물도 엄청 차가워지고 열심히 극복은 하고 있습니다. 시장, 저 지금 4마리 잡았습니다. 우리 또 한 마리 성공, 두 마리 마리수, 세 마리 타작 아닙니까? 그죠? 4마리면은 왕타작이지, 왕타작. 좋다. 자, 시장들 입질.
아, 왜 카메라만 키면 안 걸리는 거지? 진짜 신기하네. 벵에돔 놔 친구야.
기다릴게 기다릴게 벵에돔 기다릴게.
자, 시안들 네 마리 했으면 됐으니까, 그죠? 미련 없이 접읍시다. 청소도 해야 되고. 아따마 아쉽네, 아쉬워. 착한 벵에돔 친구들아, 집에 가자.
기다릴게 기다릴게 벵에돔 기다릴게.
안녕. 잘 가라 친구야. 자, 시안들 친구들 다 보내줬으니까 우리 이제 착한 마누라 보러 갑시다. 고고! 시암들, 내 집에 왔는데 재밌게 꽁트를 찍으려 했거든요. 근데 우리 마누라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었네. 저 배달이라도 <laughs> 시킬래? 시암들, 오늘 꽁트 찍을 분위기가 아닙니다. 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.